앞으로 11월, 12월 지나가면 이런 스타일 다이어리들이 더 많이 출시가 될 것 같습니다. 근거는 없고요. 그냥 저의 필링입니다. 안녕하세요. 목소리 잘 들리나요? 소리 잘 들려요? 네, 잘 들리는군요. 어서 오세요. 네, 오늘 박스 뜯을 거예요. 오늘은 다꾸는 안 하고요. 박스 뜯고 제가 구입한 것들만 보여드릴 거예요. 2020년 다이어리 정했냐는 질문을 종종 듣고 있어서 사실 아직 안 정했거든요. 굳이 다이어리를 새로 구입해야 할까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2020년을 맞이해서 새로운 다이어리들이 계속 나온다고 하니까, 나오고 있으니까 어떤 것들이 나왔나 둘러보다가 눈에 들어온 제품들 몇 개를 구입했습니다. 이번에 구입한 거는 총 6권이고요.
diary 하나 15,000원, 18,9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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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13,900원, 그리고 18,000원.
다이어리만 10만 3,600원이 들었고요. 10만 3,600원. 하여간 할인도 들어간 게 있고 배송비 들어간 것도 있고 해가지고 정확하게 제가 지출한 금액은 10만원 아래입니다. 8만원, 9만원 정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구입을 한 거는 사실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기 때문이죠. 만약에 제가 다꾸 유튜브를 하고 있지 않았다면 이렇게 막 돈 쓰지 않았을 거예요. 수집하는 거죠, 수집. 토요일인가 일요일인가에 주문을 했는데 어제 오늘 해서 다 받았어요. 뜯어보겠습니다. 어? 왜 없지? 짠! 아니 다이어리가 여기 들어있어요. 잠깐만. 짠! 이겁니다. 이거 너무 예쁘죠? 아니, 아직 안 보이죠? 뜯어야지 보이지. 정확한 이름은 365 데스크 다이어리이고요. 144페이지 있고 2020년 January부터 2020년 December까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날짜형 다이어리네요. 이게 원래 다른 색도 있는데 제가 빨간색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이거는 빨간색이 제일 눈에 들어왔어요. 이거 저 그거 생각나서 산 거예요. 사실 2020년에 쓰려고 밀리미터 밀리그램 요거 또 구입을 해놨었는데 밀리미터 밀리그램이 이렇게 뒷면에 스프링이 있고 겉 커버가 스프링을 감싸는 형식으로, 아니지. 근데 얘는 스프링이 뒤 옆쪽이 아니라 이게 앞에 튀어나와 있습니다. 너무 귀여워. 안쪽에도 이렇게 있고. 이게 내지가 너무 귀엽죠? 형광펜으로 선을 긋는데 삐뚤빼뚤한 느낌으로 그려진, 그런 내지입니다. 만약에 안쪽에 내지가 안 예뻤으면 안 샀을 수 있는데 이 내지 디자인도 약간 독특한 게 마음에 들어서 구입을 했습니다.
검은색 펜 같은 거 쓰면은 이거 뒷면에 비칠 것 같아요. 벌써 이렇게 뒷면이 다 보이는 걸 보니까. 박스가 두 개가 있는데요. 둘 중에 작은 박스를 먼저 뜯어볼게요. 이 친구는 18,000원입니다. 이거 제가 왜 구입했는지 아실 것 같아요? 이거 아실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왜 구입했는지? 저는 60을 좋아하고 60에서는 투명보다는 이왕이면은 그 인조가죽이라든지 이런 딱딱한 하드커버를 좋아하는데요. 투명 다이어리 커버들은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이게 흐물흐물하게 막 녹듯이 막 이렇게 오징어처럼 꼬이고 막 녹거든요. 그럼에도 제가 투명 다이어리를 구입한 이유는 심지어 18,000원 투명 다이어리인데 커버 디테일 때문입니다. 일단은 이렇게 위아래로 똑딱이가 두 개 달려있고 이렇게 덮어요. 그리고 위에 요렇게 또 아래에 요렇게 옆 앞에 스티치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만져봤을 때 지금 당장 첫 느낌, 뜯자마자의 첫 느낌은 커버가 그렇게 흐물흐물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다른 투명 다이어리들보다 막 그렇게 쉽게 흐물흐물 녹아내릴 것 같지는 않아요. 꼭지는 표지부터 넘겨서 보여드릴게요. 체리, 어리. 아, 다이어리라서 체리 아닌가? 체리 어리인가? 그다음에 여기는 먼슬리네요. 지금 스트리밍 할 때는 화질이 조금 떨어져서 이 먼슬리라든지 위클리 페이지가 잘 안 보일 것 같아요. 나중에 편집해서 올릴 때 그때는 제가 이 부분 따로 추가 촬영해가지고 잘 보이게 해서 올릴게요. 네, A5이고요. 제 기억에 이거 A6가 있었나? 저 A5로만 구입을 했거든요. 근데 솔직히 진짜 아까 어떤 분이 말씀하셨죠? 저 정도 디테일이면 가격 좀 인정. 피아유님? 이 정도 솔직히 이렇게 생긴 다이어리 다른 데서 안 팔잖아요. 그래서 이 브랜드 몰링 부스에서, 자꾸 다른 이름 부르려고 그래요. 몰링 부스에서만 이런 디자인을 판다. 근데 나는 이 디자인을 이 가격에 받을 거야 라고 한다면 할 말 없죠 뭐. 갖고 싶으면 돈 내고 사는 거죠. 지금 만지면서 드는 느낌이 여기 커버에 약간 기름 같은 게 묻어 있어서 조금 미끌미끌하고요. 여기 아랫부분. 잠깐만, 지금 보였어. 방금 보였어. 살짝 운 거 보이죠? 살짝 찌그러진 거. 여기 아래랑 여기 위에. 그러니까 사실 저는 다이어리 구입해서 이런 부분이 있더라도 그냥 넘어갑니다. <laughs> 이만큼 쬐끄만한 부분이면은 그럴 수 있지 하고 넘어가는 편이에요. 근데 그게 아니신 분들이라면 조금 고민을 해보시고 아, 나는 그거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아 하시는 분들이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박음질은 인쇄된 거 아니고 진짜 실이에요. 그리고 어버블 크러쉬, 저 그거 진짜 너무 정말 진짜 살려고 그랬거든요. 어버블 크러쉬. 어버블 크러쉬 지난주 토요일날 어버블 크러쉬 스토어, 온라인 스토어에 풀렸다가 그날 바로 또 품절. 돈이 있어도 못 사요. 있다고요? 잠깐 1300개의 레드 옵션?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잠시만요. 아니, 커버만 따로 파는 핑크색은 수량이 있어요. 일단 그 스마트 스토어에 레드는 찾았는데요. 아, 핑크 품절. 그렇다면 레드만, 잠시만요. 저 레드만 구입을 하고 올게요. 사실 제일 처음에 봤던 건 어버블 크러쉬예요. 그런 것처럼 요런 다이어리들이 요즘 약간 뉴트로라고 해서 이런 스타일이 유행을 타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제가 예견하건대 앞으로 11월, 12월 지나가면 이런 뉴트로 스타일 다이어리들이 더 많이 출시가 될 것 같습니다. 근거는 없고요. 그냥 저의 필링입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여기 옆면에 보면은 텐바이텐의 소중한 고객님을 위한 상품입니다. 소중한 고객님입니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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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번에 텐바이텐에서 구입을 한 이유가 있어요. 이게 뭐지? 5만원 이상 구입을 하면은 다이어리 박스를 준다 그랬거든요. 제일 오른쪽에 있는 거거든요. 제일 오른쪽에 있는 거. PVC네요, PVC. 5만원 이상 구매하면은 주는 다이어리 박스인데 PVC고요. 너무 놀랍게도 얘 손으로 만지면 알잖아요. 얘가 더 두꺼워요. 그냥 집안에 인테리어용으로 놓고 쓰기에 딱 좋은 그런 케이스이다. 이 60 레트로, 세컨드 맨션의 60 레트로 다이어리가요. 보라색 두 종류, 빨간색 두 종류, 분홍색 두 종류 해가지고 총 6가지 종류가 있는데 고민 고민하다가 이 셋 중에 하나를 구입할 수가 없어서 3개 다 샀어요. 일단 보라색 이거는 레인보우 스마일, 정가 18,900원, A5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사도 다이어리를 다 쓸 수가 없어요. 보관하다가 나중에 다꾸 영상 찍을 때 맞는 컨셉 다이어리 있으면은 사용을 하는 거죠. 젤리 젤로. 젤리 젤로. 체리미 진짜 예쁘죠? 체리미. 실물로 보니까 체리미가 제일 제 취향 저격이에요. 무조건. 아예 뒤에 커버가 앞까지 요렇게 감싸는 이 디자인 있잖아요. 6공 다이어리에서 많이 못 봤어요. 이게 회사원들이 많이 쓰는 그런 디자인들이 요렇게 감싸는 커버들이 있거든요. 투명 다이어리나 좀 저렴한 다이어리들에서는 못 봤었는데 그런 디자인을 차용한 것 같습니다. 얘도 그렇고요. 근데 딱 만졌을 때 이게 훨씬 두꺼워요. 힘이 얇은 대신에 여기에 요걸 바이스라 그러나? 뭐라 그러죠? 요렇게 바이스 처리가 <laughs> 되어 있어서 제 맘대로 부를게요. 닫았을 때 흘러내리거나 하지는 않아요. 세컨드 맨션의 요 펄 커버는 정말로 예쁩니다. 펄감이 진짜로 예뻐요. 요 반짝반짝이 진짜 예쁩니다. 이거는 만년 다이어리네요. 먼슬리랑 위클리가 들어있습니다. 여기 위클리 부분에 달이 그려져 있어요. 근데 이렇게 달이 그려져 있는 게 세컨드 맨션 다이어리 속지의 특징이더라고요. 그리고 세컨드 맨션 다이어리는 늘 구입하면은 항상 뒤쪽에 이렇게 일러스트 속지가 들어있어요. 그 다음은 젤리젤로. 이건 빨간색. 빨간색도 펄이 들어있어요. 커버에 이렇게. 보라색 커버는 약간 보랏빛이 돌아요. 투명하지 않고 빨간색은 투명한데 반짝이가 있어요. 핑크는 또 약간 연한 핑크색인 것 같아요. 제 책상이 하얗잖아요. 이 책상에다가 대보니까 확 눈에 보입니다. 약간 필터 끼운 것처럼 안에 들어있는 표지를 더 예쁘게 보여주게 하는 거죠. 세컨드 맨션 다이어리는 제가 몇 개 써보니까 그런 느낌이 있어요. 커버가 속지를 돋보이게 은은하게 약간 이렇게. 여러분들이 유튜브 하셔야겠어요. 저보다 더 설명을 잘 하시네요. 링 크기 물어보신 분들이 있었는데 링 크기 한번 볼까요? 이렇게 얘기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그냥 표준 크기 같은 느낌? 아무튼 이 친구들은 다 표준의 링 크기를 가지고 있다 입니다. 드디어 오늘의 마지막 다이어리입니다. 정가 13,900원. 이번에 구입한 유일한 양장 다이어리예요. 짠! 이거 솔직히 저 커버 때문에 샀어요. 정말 우리가 원했던 그 딸기 우유색. 맞아요. 딱 그 딸기 우유색이에요. 그리고 이 빨간색 Not Your Day. 얘는 안쪽에 이렇게 샘플 종이가 한 장 들어있어요. 펜을 사용하기 전에 이 내지에다가 먼저 써서 테스트를 해보래요. 이 샘플지에 먼저 써서 테스트를 해보래요. 고무줄이 뒤에서 요렇게 이렇게 감싸게 되어 있어요. 근데 한 가지 그건 있습니다. 아무래도 가죽 양장이고 고무줄이니까 여기 위아래로 고무줄 자국이 좀 남아요. 우리가 받아들여야만 할 것 같습니다. 고무줄 자국이 남지 않기를 바란다면 이런 가죽 느낌의 커버를 쓰면 안 돼요. 2019년 12월부터 사용할 수 있고요. 근데 이거 먼슬리, 위클리 디자인이 좀 독특하고 예쁘네요. 이 다꾸계가 이제 이런 브랜드들이 점점 더 뭐라 그러지? 내공이 쌓이는 것 같아요. 경험치가 이렇게 쌓이는 거죠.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면 예전에 제가 이런 다이어리를 찾을 때는 다이어리들 이렇게 보다 보면은 제 취향인 정말 깔끔한 디자인의 속지들은 다 비슷비슷했어요. 그런데 올해는 이렇게 다이어리를 찾아보니까 제 기준에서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면서도 서로서로 다이어리마다 디자인이 다르더라고요. 각 다이어리마다 특색이 있어진 거예요. 똑같이 심플하고 간결하면서. 아무튼 양장 제본 보면은 궁금해하시는 거 180도 쫙 펼쳐집니다. 한 가지 염려되는 점, 이렇게 하면은 뒷면에 주름이 생기거든요. 여기 양 위쪽이랑 여기 아래쪽에 주름이 생겨요. 이 부분이 지금은 괜찮은데 자꾸 열었다 닫았다 하면은 주름이 생기지 않을까? 플러스 주름이 생기다 보면은 혹시 찢어지지 않을까라는 점이 염려가 됩니다. 근데 그거는 직접 써봐야지 알 것 같아요. 그죠? 커버가 무슨 소재인지 궁금해서 상세 페이지를 들어가 봤는데요. 뭐라고 적혀 있냐면 이 커버 원단을 직접 손으로 붙였대요. 여기를 쫙 당겨가지고 손으로 붙였대요. 마감이 그래서 깔끔하네. 오늘 이렇게 제가 산 다이어리들 다 언박싱 뜯어봤습니다. 그죠? 근데 윤님 말씀처럼 살 때마다 계속 예쁜 새 다이어리 나와서 오늘만 해도 제가 이렇게 뜯어보는데 댄스에서 새 거 나왔대요. 스탠다드 러브 댄스에서 새 거 나왔는데 너무 예뻐요 라는 댓글 이렇게 막 올라오잖아요. 어떡해요. 예쁜 거 계속 나오는데. 괜찮아요. 저는 다른 데 돈을 안 쓰니까요. 손만은 지네요? <laughs> insta에서 그런 데에다가 다, 이게 다 insta 때문이에요. 여러분 insta를 끊어야 돼요. insta 때문에 자꾸 쇼핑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다 insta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 insta를 끊읍시다.